옛날 그 숨 막혀 지금. 나 못 들어가겠어.
어떤 기억이 제일 먼저 떠오르세요?
피투성이.
저는 저 혼자만 그랬는 줄 알았어요. 저한테만.
다 묻고 살고 싶었고 저희한테는 여자로서 수치니까.
다리 주물러준다고 막 그러면서 점점 손이 올라가는 거. 팬티가 이렇게 열리는데.
저는 이제 무조건 벗어야 돼. 안 벗으면 그 자리에서 뒤패듯이 맞아요.
아빠가 많이 막 때려가지고 내쫓고 막 그랬었어.
세상에 딸을 갖다 빨개 먹고 내쫓이냐고. 그건 전혀 안 돼.
누워보래요. 누우고 나서 쓰레기통 있잖아요. 다리 사이에 이걸 놔요. 다리가 벌어지면은 이제 쓰레기통을 빼요. 빼고 나서 가운데로 들어왔어요.
거의 뭐 매일같이 멍이 엄청 들어있었어요.
한 이틀에 한 번 꼴 항상 맞고 있었어요. 항상.
침대 머리맡에 수갑을 이렇게 채워가지고 만세 하고 눕혀 있었거든요. 어느 날 가면 족쇄 차고 문 열어주고 충격이 말도 못했죠.
가슴을 만졌다든지 뭐 엉덩이를 만졌다든지 아니면 중요 부위를 뭐 스쳤다든지 자식한테 이렇게 하시면 되나요?
아버지가 목욕시켜준다고. 중학생을 아버지가 목욕을 하고 더 심하게 막.
아버지 이름 치시더니 얘야 미안하다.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는 게 없다.
내가 뭐 걔들을 성추행하고 이런 건 없습니다. 어?
성추행이요?
막대인가 뭘로 이렇게 한번 슬쩍 그쪽 부위를 가리키면서 내가 이렇게 한 거지 법적으로 문제되면 내가 변호사 사서 할 테니까 더 이상 얘기하고 싶지 않아요.
따님들한테 사과하실 생각 있으세요?
사과보다도 걔들은 돈이 필요해서 지금 나를 지금 모함하는 거니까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런 일이 전혀 없으셨던 거예요, 정말?
사건을 진행은 해야죠. 근데 공소시효 지나서 우리가 법적으로 그 사람을 처벌을 할 수 없을 것 같아.
중년이 돼서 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결혼을 해요. 근데도 잊혀지지 않아요. 아이를 낳아도 잊혀지지 않는 거예요.
시간이 흘러야만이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범죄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를 좀 현대사회에서는 인지했으면 좋겠습니다. 공소시효 제도에 대한 개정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고요.
우리처럼 당하는 사람이 또 있으면 안 되니까 그분들을 위해서 외치고 싶고 용기 냈으면 좋겠어요, 다들 진짜.